아이스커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액체괴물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1층, 2층이에요. 딱 보시면 구분이 가실 텐데 잘 분리를 못했어요. 이게 2층인가요? 이렇게 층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 하면은 이게 1층, 이게 2층이겠죠? 네, 이게 1층이고요. 먼저 이게 1층이고요. 이게 2층입니다. 자, 먼저 1층부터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만지고 있다가 딱 요즘에 거의 한 달쯤 그렇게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아서 하려고요. 진짜로 이거 완전 탱글하고, 이건 탱글하지 않지만 이것도 살짝 이걸 제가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완전 살짝 탱글해요. 완전까지는 아니지만 탱글탱글합니다. 제가 여기 자막도 넣고 음악도 넣을 거라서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희미하게라도 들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1층이었고요. 소개 영상입니다. 이제 2층인데 2층은 뭐가 많이 달라붙었어요. 이게 되게 투명해갖고 이거 두 개 섞으면 민트 색깔 같이 엄청 예쁜 색깔 나와요. 살짝 여기가 젤리 같은 느낌이에요. 젤리 느낌이에요. 그냥 아예 그런 젤리 괴물. 여기에 근데 젤리 괴물이 하나도 첨가가 안 해줬어요. 제가 방법을 조금 특이하게 했거든요. 이것도 제 출처일 것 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제가 이따가 마지막쯤에 그냥 댓글로, 아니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댓글이나 아니면 여기 영상에서 마지막에 말씀드릴 거고요. 진짜 좋아요. 완전 탱글하고 이제 두 개 섞였어요. 여기다가 만지던 걸 슉 섞어서 뿅 섞어버리기. 너무나 잘 흐르고 지금 민트 색깔이에요. 이게 지금 너무 좋아요. 이것도. 그러면 언제나 구독자분들을 사랑하는 아이스커피가 여기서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안녕!